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에는 2019년 7월 16일부터 외국인 및 재외국인 의료보험 의무가입, 즉 당연가입 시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은 즐거운 소식도 아니고 나쁜 소식도 아니지만은 제 표정이 또 굳어지는 것 같습니다. 밝은 모습으로 <laughs> 웃으면서 방송할 수 있는 그러한 뉴스거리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자, 이 정보는 지금 전해드리는 이 정보는 국민건강보험 경인지역본부에서 우리 김선영 팀장님이 직접 본기관을 방문하셔가지고 제가 미리 준비한 관련 자료를 토대로 해서 질의응답식으로 이렇게 취득한 정보고, 또한 아울러서 국민건강보험 경인지역본부 직접 자료를 전달해 준 내용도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가지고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여러 페이지를 이렇게 해서 자료를 준비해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의료보험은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로 구분되어 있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시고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행되는 외국인 의료보험 의무가입, 즉 당연가입은 지역가입자 대상자입니다. 직장가입자는 이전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착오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의무가입 대상자는 누구냐 하면 국내 체류 6개월 이상 외국인 모두에게 해당하는데, 그 중에 당연가입이고 뭐고 의료보험 가입 자체가 제한되어 있는 장기 체류 중증 산재 환자와 그의 배우자, 간병인과 난민 신청자는 역시 이번에도 의료보험 가입 자체를 막아놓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각 체류 자격별로 의료보험료와 감면 혜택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역가입자 일반인은 2019년 기준 매월 11만 3,050원의 보험료를 납부하여야 하며 매월 25일 기준으로 선납 개념으로 납부하게 됩니다. 자, 감면 대상은 인도주의적 체류 자격을 받은 난민과 난민 인정을 받은 난민은 30% 감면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학생들은 7월 16일 당연 가입 대상자에서 일단 제외하고 2021년 2월까지 현행대로 유지한 후 2021년 3월부터 당연 가입자로 편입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학생은 2021년 3월부터 50% 감면 혜택을 주며 만약 지금부터 가입하고자 하는 유학생에게도 50%의 감면 혜택을 주나 역시 의료보험료는 똑같습니다. 자, 다음은 세대 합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 세대주는 세대 합가 시 세대주의 배우자와 미성년자 자녀만 가능하며 외국인 세대주의 친정 부모님이나 형제는 각각 단독 가입을 해야 합니다. 이번에 외국인 의무가입, 당연가입으로 인해서 가장 큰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리하여 중국 동포나 고려인 동포들의 성인 자녀들은 만약 대학을 진학하지 않고 25세 H2 체류 자격으로 자격 변경을 받기 전까지는 단독 가입자로 분류되어 매월 11만 3,050원을 별도로 납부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유학생활을 마치고 구직활동 자격 D10 체류 자격으로 변경되면 자동으로 당연가입자로 분류되어 역시 매월 11만 3,050원을 납부해야 됩니다. 이는 실상 직장도 구하지 못했는데 의료보험료로 매월 11만 3,050원을 납부해야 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됩니다. 자, 또한 결혼 이주 여성분들 중에 남편과 사별이나 이혼으로 혼자 사는 결혼 이주 여성이 친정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경우에도 친정어머니는 단독으로 의료보험에 가입을 해야 하며 또 만약 성인 자녀가 있다면 역시 단독으로 의료보험 가입을 해야 합니다. 여기 결혼 이주 여성분들은 아직 국적을 취득하지 않으신 외국인 결혼 이주 여성들을 두고 한 말씀입니다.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결혼 이주 여성은 당연히 아니죠. 자, 특히 E7 체류 자격을 가지신 분들도 만약 이직을 할 경우에는 다른 회사에서 퇴직하는 날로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편입되어 가지고 11만 3,050원의 의료보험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자, 한편 세대주가 귀화한 한국인이라면 당연히 배우자, 부모, 형제, 자녀까지 합가가 가능하지만 단 형제는 30세 미만 미혼이거나 65세 이상이어야만 세대 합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입자 세대 중 어느 한 사람이 해외에 약 한 달이든지 두 달이든지 3개월 정도 체류하고 입국하였다면 출국 3일 후부터 자동으로 자격 상실이 되며 아울러 입국 6개월이 지나야 원칙적으로 세대 합가가 가능하나 본인이 원하면 상실 기간에 의료보험료, 그러니까 해외 체류 기간만큼의 의료보험료를 별도로 납부하게 되면은 곧바로 세대 합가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달 동안 해외에 체류하고 들어왔다. 그러면은 11만 3,050원씩 2개월치를 내면은 즉시 합가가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으면은 6개월 후에 세대 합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7월 16일 다음 달요 외국인 의료보험 의무가입, 즉 당연가입 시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혹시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자세하게 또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우리 국내 거주 이민자 모든 분들이 이번에 7월 16일부터 변경되는 외국인 의료보험 당연 가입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고 선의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